이 운동은 빅 쓰리보다는 조금 더 난이도가 있거나 조금 어드밴스 하다고 생각되는 운동인데, 다만 운동을 이제 멈춰야 되는 지점은 약간 지치기 전까지 운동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결국에는 이 코어가 해야 되는 일이 뭐냐면, 우리가 신체로 움직임을 할 때, 특히 팔다리가 움직일 때 안 비틀리게 하는 게 사실은 코어의 궁극적인 역할이거든요. 이제 그거에 대해서 운동을 할 거예요. 마운틴 클라이머라는 운동인데 들어본 적 있으세요?
산 올라가는 거랑 비슷한 동작인가요?
네. 해보셨으면은 이걸 한다는 걸 되게 싫어하셨을 텐데, 난이도를 낮춘 상태에서는 벽을 기댄 상태에서 하는 거예요.
네.
벽에서 하기 힘드니까, 보여주기 힘드니까 팔꿈치를 저한테 기대고, 음. 이 상태에서 허리가 젖혀져도 안 되고 배가 젖혀져도 안 돼요. 이 상태에서 한쪽 다리를 최대한 들어보세요. 내려보시고 들어보시고 내려보시고 그리고 다시. 제가 벽 역할을 대신했거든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구력이 중요하긴 한데 다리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면 좋거든요. 다시 이번에는 어떻게 하냐면 들었다가 뒤로 쭉 뻗어볼게요. 근데 그렇게까지 가면 안 되고 갔다가 올렸다가 그냥 쭉 밑으로 다리를 쭉 들었다가 쭉, 오케이.
아, 예.
다시 쭉 들었다가 쭉. 음. 이때도 허리가 너무 제껴지면 안 되니까 우리가 일 편에서 했던 것처럼 골반 틸팅 위치를 만들어 놓고 요거를 유지한 상태에서 이때도 다시 점검을 하는 거예요. 허리가 너무 안 제껴지게. 반대로 이렇게. 다시 다가 내리시고, 음. 올렸다가 내리시고, 오케이. 이걸 이제 이렇게 예, 엎드려 <laughs> 마찬가지로 골반 틸팅을 왔다 갔다 해보고 말았다가 제꼈다가 하면서 내가 이걸 좀 플랫하게 만든 상태에서 최대한 많이 오게 쭉, 근데 이거 비틀리지 않게, 그리고 뻗어 보실게요.
엎드려 뻗쳐서.
쭉 뒤로 쭉 이렇게 내려놓고 반대편도 쭉 최대한, 근데 너무 말리면 안 되고 이렇게 쭉 뒤로 뻗으시고, 이렇게. 이 운동은 조금 난이도 있는 운동이라서 이 골반이 틸팅이 망가지지 않는 이상은 최대한 많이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방금 했던 운동 마운틴 클라이머 같은 경우는 두 번째 했던 빅 쓰리보다는 좀 더 난이도가 높은 운동이에요. 빅 쓰리는 사실은 거의 매일 해도 되는 운동이고, 마운틴 클라이머 같은 경우는 난이도가 이제 조절을 하지만 일주일에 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내가 약간 지칠 때까지 하시는 게 중요하세요. 횟수를 좀 정해가지고 열 번을 한다, 스무 번을 한다, 삼십 번을 한다, 오십 번을 한다 이렇게 고반복을 하셔도 돼요. 다만 멈추는 기준은 내 허리가 제껴질 것 같다, 허리가 너무 말릴 것 같다, 그러면 운동을 멈추시면 되세요.
음.
하루에 그래서 뭐 운동 시간이 오 분이 될 수도 있고 십 분이 될 수도 있고 이십 분이 될 수도 있는데, 내가 너무 지치지 않을 정도까지만, 골반이 말리는 전 지점까지만 이렇게 운동을 계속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